자, 또 가보겠습니다. 에어팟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잠깐 멈췄고요. 그림과 같이 fx가 지금 무리함수고 그 역함수가 이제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제 여기에서 첫 번째로 봐줘야 되는 건 루트 안에 이제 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x는 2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고요. 그것의 역함수는 이제 당연하게도 y가 2보다 크다는 게 되겠죠. Y는 루트 x 빼기 2니까 그것의 역함수를 구해주시면 x와 y의 자리를 이렇게 바꿔주시고 y 빼기 2는 x의 제곱이 되니까 y는 x의 제곱 더하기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L이 곡선 y는 fx와 점 P에서 만나고 그리고 직선 L은 역함수와 Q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OPQ의 외접원의 넓이가 삼각형 OPQ의 외접원, 그러니까 이렇게 그렸을 때 외접원의 넓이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뭐 대강. 그럼 그 넓이가 2분의 25 파이일 때 P의 y좌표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점 P의 좌표, y좌표를 이 박스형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박스만 잘 읽어도 문제가 풀립니다. 점 P의 y좌표를 A라고 하면 P의 좌표는 당연히 이제 y는 루트 x 빼기 2니까 이게 지금 A니까요. X를 구할 수 있겠죠. 뭐겠어? A제곱 더하기 2가 되겠죠. 네. 그리고 두 곡선 y는 fx와 역함수는 직선 y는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고 직선 L과 y는 x는 서로 수직됨으로, 그렇죠? 수직이므로 이 친구 y는 x는 <clears throat> 서로 수직이므로 두 점 P와 Q는 서로 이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러므로 삼각형 OPQ의 외접원의 중심을 C라고 하면 점 C는 y는 x 위에 존재한다. 그러면 삼각형 OPQ의 외접원의 넓이가 2분의 25파이니까 C의 좌표를 구할 수 있고 CP는 CO이므로 여기서 문제를 풀어나가면 된다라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점을 뭐 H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원이 뭐 OPQ를 지나야 되니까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닙니까? 그죠? 대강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러면 이 원이 지금 존재하지만 QH하고 PH가 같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중3 때 이제 배우는데 원이 있고 현이 있어요. 근데 이 현은 원의 중심에서 수직 이등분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지금 각각 Q와 P인 거예요. 그러면 당연하게도 얘를 수직 이등분 해주는 이 직선은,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은 원의 중심을 지나가겠죠. 그렇죠? 그러면 당연하게도 y는 x, 이 y는 x라는 이 직선은 당연하게도 원의 중심을 가질 수 있는 거고, 그럼 여기 어딘가에 원의 중심, 뭐 C, 지금 C라고 했죠. 원의 중심 C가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OPQ의 외접원의 넓이가 2분의 25파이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 자, 외접원의 넓이라는 거, 뭐 원의 넓이라는 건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파이 r 제곱이니까 r의 제곱이 2분의 25라는 거겠죠. 그럼 r은 루트 2분의 5라는 거고 2분의 5 루트 2가 될 거예요. 아, 반지름. 그러니까 얘가 지금 반지름이잖아. 2분의 5 루트 2가 된다는 거야. 얘도 2분의 5 루트 2라는 거야. 그러면 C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겠죠. 왜? 왜 구할 수 있습니까? 자, 이 반지름이 2분의 5 루트 2면 지금 자, 기울기가 1인 직선이잖아요. 기울기가 1인 직선이에요. 이건 이제 중3 2학기 때 배우는 겁니다. 기울기가 1인 직선인 이 y는 x 같은 경우에는 이 세타 값이 있다고 가정할 때 탄젠트 세타가 지금 1이에요. 그러면 이제 세타가 45도잖아. 그러면 여기가 45도면 이렇게 그려지면서 직각삼각형이 그려지고 얘가 2분의 5 루트 2면 얘는 2분의 5, 2분의 5. 왜? 1대1대 루트 2니까. 그래서 점 C의 좌표가 2분의 5, 2분의 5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A를 구할 수 있죠. <clears throat> 어떻게 A를 구합니까? <clears throat> CP와 CO가 같으니까 얘가 지금 뭐예요? 이 점의 좌표가 A제곱 더하기 2, A라며 얘는 2분의 5, 2분의 5라며 그러면 2분의 5 루트 2, 지금 C5는 2분의 5 루트 2가 되니까요. 그리고 얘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써주시면 문제가 풀리겠죠. 루트 A의 제곱 그리고 빼기 2분의 1의 제곱이 되겠네요. 더하기 A 빼기 2분의 5의 제곱. <clears throat> 그러면 어차피 뭐 제곱을 해주면 좀 더 편할 것 같으니까 제곱을 해줘서 문제를 풀어도 괜찮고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얘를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제곱을 해보시면 4분의 25 곱하기 2가 되면서 2분의 25가 돼요. 그쵸? 그러면 얘는 a제곱 빼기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a 빼기 2분의 5의 제곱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식을 조금 더 써보면 a 4제곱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4분의 1이고요. 얘는 a의 제곱 빼기 5a 더하기 4분의 25가 됩니다. 그게 지금 2분의 25야 되는 건데 4분의 1과 4분의 25를 더하면 2분의 뭡니까? 2분의 13이 나오겠죠. 4분의 26이니까 2분의 13. 그러면 이제 얘를 이항해서 a제곱 a제곱 사라지고 a 4제곱 빼기 5a 그리고 이 친구를 이항을 시켜주면 마이너스 2분의 12, 그렇죠? 얘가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 조립제법을 써도 괜찮고요. 아니면 그냥 대입을 해도 괜찮습니다. 얼추 이제 값이 추려지니까 우리는 조립제법을 써보겠습니다.
4차, 3차, 2차, 마이너스 5, 그리고 1차 상수까지 해서 이제 여기에서 얘가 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뭐 다 대입을 해보셔도 괜찮고요. 그냥 뭐 알고 계신 분들은 여기가 2가 된다는 건 알 수 있겠죠. 1, 2, 그리고 2, 2는 4, 4, 8, 3, 6, 빵 이렇게 되면서 여기 A를 만족시키는 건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P의 Y좌표는 당연하게도 2가 된다라고 마무리를 할 수 있을 텐데요. 여기 들어가는, 여기라는 건 지금 여기 들어가는 숫자는요. 어떻게 되냐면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 그리고 상수항의 약수. 그 이제 뭐 요거로 치면은 6 있잖아요. 1, 2, 3, 6 중에 하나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붙여서 여기 들어가는 숫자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가가 지금 GA니까 A제곱 더하기 2인데 지금 다가 N이죠. 그러면 2를 넣어주시면 2는 4 더하기 2에서 6이고요. 그래서 2분의 5를 더하시면 2분의 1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